속초 고성 양양 부동산 사용설명서 첫 번째 시간에는 속초해수욕장 인근을 둘러보겠습니다. 속초해수욕장은 그 이름에 걸맞게 속초에 있는 가장 큰 해수욕장이며 사람들의 인식과는 달리 속초 쪽에는 넓은 모래사장을 지닌 해수욕장이 속초해수욕장을 포함하여 몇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속초 관광객들이 속초해수욕장을 방문하고 있는 것이며, 사실 해수욕만 생각하신다면 속초해수욕장보다는 양양이나 고성 쪽에 있는 해수욕장들을 더 많이 찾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속초해수욕장 정면에 보이는 바위섬은 새들이 많이 앉아있어 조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속초해수욕장과 어우러져 있는 조도는 속초 8경 중 하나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속초해수욕장 남쪽으로는 외옹치 해수욕장이 이어져 있고 2017년 준공된 4성급 속초 리조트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외옹치 인근은 롯데 리조트 외에도 언덕 너머 반얀트리 생숙시설, 해상 케이블카 등 지속적인 개발 호재들로 인하여 토지 가격이 많이 오른 지역입니다. 다만 외옹치 상업지역 옆으로 하수 종말 처리장이 있다는 점과 상업지역 내에서도 고도 제한이 있어 고밀도 개발이 어렵다는 점, 상업지역 앞으로는 언덕길이 있어 바다 조망이 확보되지 않는 토지가 많다는 아쉬운 점도 있는 곳입니다. 외옹치 하수종말 처리장에서 북쪽으로는 속초 새마을주택마을이라는 오래된 단독주택들이 밀집된 지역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용도지역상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위치적인 측면만 본다면 속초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아파트 단지 자리로 어울릴 만한 곳입니다.
다만 이 지역도 상업지역 쪽으로는 고도 제한이 걸려있을 뿐만 아니라 단독주택의 세대수가 워낙 많은 편이라서 재건축이 된다 하더라도 꽤 오랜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이며 고도 제한을 어떻게든 풀어서 진행하지 않는 이상 사업성이 높은 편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2017년 이후로 속속들이 들어선 생활형 숙박시설 건물들의 모습도 눈에 들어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과 같은 경우에는 단순 투자용으로 보신다면 추천드리기는 어려우며 이것에 대해서는 추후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닷가와 약간 거리가 있는 것들은 높게 지어 바다뷰를 확보하고 사업성도 높이는 방식으로 건축이 되어 있고, 바다 바로 앞쪽으로 들어선 생활형 숙박시설의 경우 고도 제한으로 인하여 낮게 건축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속초해수욕장 앞쪽으로는 소나무 방풍림이 있기 때문에 바로 앞쪽에 놓인 생활형 숙박시설도 몇몇 호실들을 제외하고는 소나무 사이로 바다를 봐야 하는 이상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속초해수욕장 인근 아파트로는 서희 1차, 서희 2차, 아이파크 1차, 양우내안에 한신아파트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아파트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신아파트가 바닷가 접근성이 가장 좋은 편이나 1990년에 준공된 매우 오래된 저층형 아파트입니다. 따라서 여기는 그나마 고층 위주로 풀 리모델링 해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서희 1차와 서희 2차 그리고 양우내안에는 모두 주상복합 아파트로 각각 200에서 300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파트 대단지가 주는 편의성을 기대하기 어려우며 바다뷰가 잘 나오는 쪽으로 분양가 대비 적게는 1억, 많게는 2억에서 3억까지 높여서 시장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속초 아이파크 1차는 속초 바다뷰 아파트 프리미엄 시장의 시초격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바닷가 접근성이 매우 높으면서 주상복합이 아닌 일반 공동주택 아파트입니다. 뒤편으로는 울산바위와 설악산의 모습이 보이고 2022년 완성된 대관람차 속초아이의 모습도 보입니다. 관람차 이용료가 비싸다는 말도 있으나 대부분의 관광객들이 관광지에서 쓰는 돈은 너그러운 편인지라 주말 이용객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속초해수욕장 인근은 속초시 부동산 시장의 핵심 지역이기도 하지만 일각에서는 무분별한 개발 허가로 인하여 기존 속초해수욕장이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었던 모습들이 많이 훼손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의견에 일정 부분 동의하고 있기 때문에 속초해수욕장 인근 고속터미널 쪽과 같은 향후 개발 예정지에는 보다 다양한 측면들을 고려한 방향으로 개발이 진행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속초 고성 양양 부동산 사용설명서 속초해수욕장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